왜 안 와서
이거 끈 거야? 아니지?
내가 일부러 일부러 줄였어.
뭘 죽여? 바람? 왜?
어?
잠깐만 끄면 안 될까?
진짜 에어컨 안 꺼.
지금 정신이 눈치 보고 있어.
얘 땀 안 흘려? 그 옷에 배터리 갔다며.
그냥
아까 이거 형님이 얘기했어. 어, 그래서
막 어, 어느 날 치, 치는데 그 되게 뭐랄까 칠 구멍이 없이 되게 뻥 뚫린 느낌인 거야. 그래서 막 아, 나도 전날이 계속 막 다음 날에도 계속 돼가지고 아, 왜 그러냐 쳐야겠다.
체급 차이를 느꼈구만. 근데 아니 상대방이 잘 치는 애들이 약한 거 아니야?
아니 그냥 저, 저 대회 나가요. 상원이
형이 갔다가 운동하자. 상원이가 나 민준이가
내가 문제 수학 무조건 이긴다. 진 사람이 진 팀에 술을 한 번 사.
근데 어차피 그 술은 문제가 안 될걸? 자존심 문제일걸? 진짜 그렇게 해서 한번 치잖아? 난 예전에 그 산이 태용이한테 진 거 나 아직도 진짜 누가 살짝 받아서 아직도 꿈에 나. 그 마지막 일 점.
그냥
아, 근데 윤재수가 어릴 때 은근 할만해. 둘 다 약간 이제 둘의 장점이 명확하잖아. 문제는 빠따고 수환이 수비고. 그래서 수환이한테 상원이가 은근 조금 들어가면은 가다가 좋아. 어. 근데 상원이 뭐
아마 안 먹어.
어, 그래. 나한테 연락. 어, 마지막 마지막.
요즘 뭐 하고 사고?
요즘 수영하고.
수영?
아, 수영 좀 쳐?
저요? 물에 둥둥 떠다녔어요.
아니 뭐 수영도 레슨 받아? 수영도 레슨 받아야 되잖아.
맞죠?
네, 아니 그러니까 어릴 때 받고 어릴 때 받고 이제 배경이 어차피 전투 들어가면 수영 그래서 다시 배우고 있어요.
음.
아니 왜 수영을 해야 돼? 얘 전투 수영 이런 거 안 할 필요 없잖아.
해야죠.
해야 돼?
어.
민기 할 줄 알아?
아마 하실 줄 알아요.
어.
훈련소 가면 다 배울 거예요.
훈련소에서 대충 알려줘서.
우리는 십일 주 들어가서 넉넉하게 하니까.
어. 근데 수영주가 일 주? 한 사 일, 오 일밖에 없어. 우리는 될 수 있어. 배우면 돼.
저 못하면 그거 밥 먹고 계속 시키면 되는 거야.
맞아. 아, 근데 그 정도면 가볍게 할 수 있어.
지현아,
진짜.
어?
그 정도는 안 배워도 할 수 있어.
아, 진짜?
진짜. 근데 배우면 좋지.
배우면 더 빨리
배우면 그냥 거기서 그냥 놀리는 거잖아.
이양 해봤는데
어, 떨어지고.
너무 무서웠어.
아, 그냥 놀이기구 타는 느낌?
아니,
심정지 한번 끝.
아, 나 한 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떨어져야 되는데 왜 아직도 안 떨어지지 할 때 눈 뜨면 팍 떨어지고.
응. 눈을 뜨면 안 되는 거야.
뭐, 뭐, 뭐,
그 해변 가면 다이빙대가 있어.
이야.
그거 이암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오 미터에서 이렇게 막 점프해서 뛰어야 돼요, 바람에.
응.
근데 오 미터면 한, 한 이백 칠 떨어져야 되는데 눈 뜨면 이제서야 막 떨어지는 거야.
너는 어디 가면 할 수 있냐? 세부에서 오픈 투어 하잖아?
<laughs>
아, 씨발 십일 미터 뛰어.
와우. 와우. 어, 진짜. 굉장히 공짜로 이야만 개꿀.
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게 난 우리는 이제 뭐 들어가는 착지 방법이나 이런 거 모르, 모르고 그냥 진짜 막말로 이제 그냥 이렇게 하는데 나 그때 한번 나 세부 오픈 투어 두 번 간다고 처음 갔을 때는 내가 진짜 신나가지고 돌고 이지랄하는데 당연히 못 돌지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나는 돈 줄 알았는데 아직도 바닥이 보여. 그리고 빵 들어가서 진짜 진짜 팡 소리가 난 거야.
그렇지.
그래서 진짜 또 뻗어지게 들어갔다가 물에서 너무 큰 거야. 그래서 끄덕 이렇게 올라왔거든. <laughs> 황주환 존나 뛰어가지고 형 씨발 괜찮아.
어, 십일 미터면 진짜 엄청
근데 이제 약간 바, 바위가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 이렇게 돼 있으니까 멀리 뛰어야 돼.
음, 다칠까봐.
아.
멀리 못 뛰면 그냥 나가리야.
<laughs>
또 이제 근데 막 달려가서 점프는 못 하겠어. 나 그거 존나 용기 있는 자잖아. 씨발 제거해야 돼.
아, 너무 아, 그렇게 딱 내려가서 그러고 끝이야?
어?
끝입니다.
하고
그냥 배, 배에서 뛰어내리는 이미지.
끝이야?
맞아. 그 지상으로 지상이라는 거 눈앞에서 뛰어들어.
어.
족밥이다.
눈 한 번 까는 거야.
장민이랑 다르다.
그래요?
그냥 목욕해.
왜요? 아, 내가 나라 진짜
음.
민기가 좀 전화기가 제주도 가가지고 펜션 수환이 집에서 고기국밥 할 때 좀 많이 산 거야.
네.
민기가 시간 되면 한번 보러 온대. 우리 좀 이따 준비할 때쯤 그래서 제주도에서 아무리 멀어도 차로 한 시간이 먼데 그래서 전화했지. 미친놈이 약간 이제 형님 내가 왜 가요? 약간 이런 뉘앙, 이런 뉘앙스인 거야. 그래서 내가 아까 뭐 그렇게 얘기를 하진 않았는데 그래서 어 민현아 뭐 여기 언제 와? 그러니까 아 오늘이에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 미친 어 야 시간 되면 온다고 할 때 아 근데 여자친구랑 있어가지고 그래서 같이 와 그랬더니 아 그건 아니에요. <laughs>
차 이것도 이동하는 차 두 개로 이동하는
현대에서
어. 펠리쉐이드 빌렸는데.
어 제주도 렌트카가 존나 싸더라.
얼마예요?
펠리쉐이드 몇 시간 빌렸지? 한 오십 시간 넘게 빌린 거지.
오, 이틀.
어, 첫날 아침에 빌려서 그 다음날 네 시 반인가 반납했다. 그 다다음날 네 시 반인가 반납했다. 근데 풀보험에서 십만 삼천 원이 기본값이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비 오천 원씩 해서 만 오천 원.
기름값까지.
그 다음에 저기 대물 개인 그거 보험 추가로 들어서 그거 한 삼만 원, 한 십사만 원?
음,
근데 거기에 일곱, 우리 여섯 명이서 지금 빌려가지고
괜찮?
내 쌈편으로
진짜
어 모닝을 그러니까 나 오기 전에 혜건이는 이미 가 있었었거든.
음,
걔 혼자서 열흘인가 빌렸는데 십만 원인가
와, 괜찮다.
아니 말이 안 돼. 기름값이 비싸네.
렌트카, 렌, 렌트 넘쳐나는데.
음,
음.
그냥
여기 끝나면 맞게?
좋게 좋게 얘기했는데 아, 아니 그냥 그래도 돼. 나이로 찍어도 돼.
너 은식이 알지? 김은식.
아, 들어본 것 같아.
하이킹.
아, 그럼 유명해. 왜? 뭐 하는 사람이야?
아니 갑자기 하이킹 나와길래 나가서 안 하이.
아, 그 사람도 나와?
어?
김민식?
어.
잘해?
잘해. 그 최근 초심 우승했어.
어, 진짜?
그 모니터.
어, 진짜? 모르겠어.
실력.
모양도
아야 빠따 세.
우리보다 잘해?
아야 비슷해. 근데 걔는 기복이 적어서.
아,
좀 늘었는데?
그 사람?
어?
아, 어. 어제 기조한테 했다 했는데 그 사람인가?
아니야 아니야. 안 왔어.
어제 안 왔어? 아, 그럼 모르겠다. 우리 학교야?
아니.
아, 그냥 하이킹 자주 나오고.
그냥 하이.
아, 다음에 한번 찾아볼게.
아예 나- 아예 나와가지고 아.
아, 아예 나갔어. 왜 나갔?
오,
그냥.
아니, 말이 더 빨라졌다, 이거. 어려지겠어.
동현이 형 맞게? 가능? 맞게 가능? 지호 씨 맞게? 오케이.